이번에는 스냅을 달아보는 걸 할게요. 여자분들 가슴 사이에 똑딱이 이런 거 꼭 필요하시죠? 그죠? 요거는 칠 밀리미터짜리 스냅이에요. 원단 색깔에 맞게 고르고요. 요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하겠습니다. 스냅은 앞놈과 순놈이 있고요. 요렇게 똑딱이를 꼽을 수 있는 거, 이런 거는 순놈, 그리고 똑딱이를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딱 끼워지는 곳, 요것은 앞놈이죠. 그래서 여기 밑에 쪽은 단추가 달리는 쪽은 앞놈으로 달릴 거고요. 요렇게 단추 구멍이 통과하는 쪽은 순놈으로 해서 요렇게 스냅을 달아볼 거예요. 자, 실은 요렇게 두 겹을 준비를 하시고요. 자, 먼저 살짝 뜹니다. 이렇게 뜨고 앞놈을 먼저 달게요. 자, 여기 초크로 표시한 위치에 얘를 딱 잡고요. 구멍으로 두 번 통과할게요. 밑에 원단을 살짝 뜨고, 아이고, 이렇게 뜨고 이렇게 두 번. 그러고는 밑에 원단을 뜨고 뒤에는 표시나지 않게 살짝 옆으로 건너와서 이렇게 다시 넣고 옆에 구멍에 두 번을 또 할게요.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다시 방향을 틀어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. 자, 단추에 걸리, 실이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옆으로 건너갈게요. 자, 이렇게 똑딱이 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거든요. 손이 조금 둔하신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자, 다 돌았죠? 동서남북으로 다 한 다음에 마지막 실은 밑에서 살짝 옆으로 가요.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가서 매듭을 이렇게 두 번 정도 감아줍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꼭 눌러서 얘를 이렇게 빼버려야지 실이 엉키지 않아요. 그러고는 제자리에서 멀리 떨어진 쪽으로 살짝 떠서 이렇게 실을 살짝 당기면서 자, 커팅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했을 때 뒷면에는 이렇게 박음질 했는 표시가 하나도 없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요렇게 두 개를 앞놈을 먼저 달았고요. 그리고 순놈을 두 번째를 달겠습니다. 단추 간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여자분들은 단추 가슴 기준으로 똑딱이를 두 개 정도 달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 쇠 스냅이기 때문에 쇠 스냅은 은색 밝은 색이랑 요렇게 흑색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. 원단 색깔에 맞춰서 보통 두 칼라 중에 제일 어, 이질감 없는 칼라로 골라서 해주시면 되겠고요. 여기를 뜰 때도 아까 설명한 듯이 동서남북으로 두 번씩 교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, 어, 실을 뜨는 데 있어서 뒷면에 걸리지 않아야 되거든요. 특히나 지금 순놈 같은 경우는 뒷판이 바로, 어, 밖에 보이는 면이 되기 때문에 단추를 이렇게 보이시죠? 바늘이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면 실이 보여버려요. 그러면 좀 밉자, 밉잖아, 그죠? 그러니까 보이지 않도록 뜨는 게 기술이고요. 자, 저는 벌써 다 해서 이렇게 매듭을 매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멀리 떨어진 쪽으로 가서 이렇게 커팅 할게요. 자, 똑딱이를 다 달았고요. 얘가 잘 작동하는지 이렇게 보시면 순놈 단 위치는 뒷면에 단추 구멍밖에 안 보여요. 여기에 달았던 건 전혀 안 보이고, 그죠? 그리고 여기 똑딱이를 위치에 맞춰서 똑, 똑. 그러면 이미 똑딱이를 달기 전에 단추를 다 매서 사이의 간격에 대해서 초크를 딱 표시를 해서 작업을 하시면 제일 좋고요. 요렇게 튼튼하게 달려 있죠. 요렇게 딱 떨어지는데도 이렇게 힘이 있도록 요렇게 다시면 마무리가 되고요. 어, 기술이 없으신 분들은 세탁소에 가서 의뢰를 하시는데 아마 한 개 다는데 천 원 정도의 비용을 받을 것 같고요. 몇 번 연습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 요렇게 똑딱이 다는 거, 어, 항상 옷 사면 우리가 맨 처음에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요렇게 간단하게 달아볼 수 있습니다.